자, 영웅체험 네 개 공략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쉬워가지고 이걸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의외로 이거를 못 깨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벤트에 샬롯, 에리카, 리차드, 그리고 엘리샤까지 네 명 다 공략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샬롯부터 공략해드릴게요. 샬롯은 들어가자마자 일단은 앞쪽에, 제일 앞쪽으로 달려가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성검의 빛 딱 날려주시고 한 턴 더 행동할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로 이동하세요. 이 가운데로 이동하셔서 여기서 이 스킬 딱 써주시면은 여기 있는 친구들 다 죽습니다. 앞에 있는 친구들 다 죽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저한테 와서 맞아줘요. 그리고 쭉쭉쭉 이동한 다음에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 앞쪽, 앞쪽으로 가셔서 이 친구 죽여주세요. 죽여주시고 적턴에 이제 제가 공격 범위로 왔기 때문에 알아서 때려 죽였죠? 죽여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쪽, 이 친구 뒤쪽으로 가서 이 친구 때려주세요. 죽인 다음에 한 턴 더 행동할 수 있거든요. 이러면은 한 턴 더 앞으로 가서 그 다음에 마지막 친구 마무리 해주시면은 샬롯은 끝입니다. 자, 그 다음은 에리카인데, 에리카도 어렵지 않아요. 일단은 여기 제일 앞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스나이퍼 모드를 켜주세요. 스나이퍼 모드를 딱 켜주시면은 한 번 더 이동할 수 있게 되거든요. 한 번 더 이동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여기 첫 번째 스킬 있죠? 이거를 써줍니다. 삼중함 약화를 써주시면은 한 방에 죽어요. 이제 분노가 차게 되고 여기서 이 친구가 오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이쪽으로 가서 이 친구를 때려줍니다. 한 칸 뛰고 와서 이 친구 죽여주세요. 이 친구 죽여주신 다음에 그럼 이 친구가 이쪽으로 오게 되겠죠? 그럼 여기 통나무 사이에 두고 통나무 사이에 두고 궁극 스킬 삼중함 왜곡 딱 써주시면은 한 방에 죽습니다. 에리카는 요런 식으로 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은 리차드죠. 리차드는 이제 깨는 게 얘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이쪽에 있는 여기 밀쳐내기 스킬 있죠. 근데 밀쳐내기 스킬이 이렇게 뜨다 보니까 사람들이 앞쪽으로 가서 얘한테 스킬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처음에 있던 그 자리에서 스킬을 여기 앞쪽에 땅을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가만히 제자리에 서서 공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사자의 맹격으로 얘를 밀게 되고, 저는 이제 모든 궁수의 사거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들이 알아서 저를 때리고 저는 얘를 반격해서 죽여주는 이런 메커니즘으로 이거 깨는 겁니다. 알아서 때려줘요. 이제 공격, 반격, 다시 공격, 반격, 저 친구도 공격, 반격하고 이제 제가 밀쳐낸 친구는 독에 빠져서 독댐으로 딱 죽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리처드도 끝이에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엘리시아죠.
이 친구는 그냥 힐이랑 버프만 주면 되거든요. 얘들이 알아서 공격합니다. 자, 이 상태가 됐을 때 우리는 제일 앞쪽으로 이동해서 첫 번째 스킬 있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스킬을 가운데 친구한테 딱 걸어줘요. 그럼 일단 힐이, 광역 힐이 들어가게 되고, 이제 얘네들이 안 죽습니다. 맞아도. 맞아도 안 죽죠? 이 상태에서 이제 한 턴 후에 광역 스킬이 들어오는데 그거를 피해주시면 됩니다. 때리고 맞고 때리고 맞고. 이 상태에서 우리는 두 번째 스킬이죠. 왼쪽에 있는 스킬 여기 가운데 있는 친구한테 걸어주면은 풀피가 차게 돼요. 풀피가 차고 상태 이상 면역 걸리면서 얘한테 맞아도 스턴이 안 걸려요. 그래서 이 상태로 얘가 다시 패면 됩니다. 패고 맞고, 얘로 패고 맞고, 패고 맞고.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뒤쪽으로 가서 얘를 때려주면은 엘리시아도 깔끔하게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영웅체험 사 종 완벽 공략 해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